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자, 이 하나님이 있고 우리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 있고 그 다음에 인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여기에 율법이 있어요. 여기에 사탄이 있고, 그래 이 다이아몬드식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딱 보면 성경에. 그래 성경을 믿지 않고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들은 율법이 뭔지 몰라요. 예? 사탄이 뭔지 모릅니다. 이 몰라. 그냥 하나님도 몰라. 세상의 사람들은 그냥 인간 스스로 그냥 뭐 태어나서 그냥 짐승같이 태어나서 살다가 그냥 가면 되지 하는 그런 인간들. 그걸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다르지요. 예수님 믿고 교회 나온 분들은 다르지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었고 성경에 이르기를, 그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고 여기 사탄이 나오잖아요. 그죠? 사탄이. 이 세상의 임금이고. 근데 이걸 빼뿌리고 요 세 개만 가리키면 어떻게 됩니까? 모르죠. 요거까지 다 가리켜야 돼. 하나님과 율법과 사탄과 인간, 요걸 다 가리켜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여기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끊어져 있었어요. 아담의 범죄와 타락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십자가로 요거 하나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거야. 그죠? 이어주죠? 이어주면서 율법과 사단, 여기에 사단과 율법이, 율법 뒤에는 사단의 마귀가 있거든요. 요걸 끊어준 거야. 그리고 요 사단과 마귀와 연결된 이것도 끊어주고, 예수님께서.
아멘. 아멘.
그걸 바로 이게 중보라는 겁니다. 중보.
아멘.
요 중보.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누구라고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니라. 이렇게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멘.
이렇게 중보한다는 거예요. 요거 이렇게. 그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죄를 깨닫게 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죄를 깨닫게 해서.
아멘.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겁니다.
그래, 십계명을 지켜라. 십계명을 지키라. 하나님을 공경하라. 그죠? 우상을 숭배하지 마라. 그 다음에 뭐 또 망령된 걸 하지 마라. 안식일을 지켜라. 그런 것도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런 게 쭉 십계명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 주신 목적이 뭐냐? 그걸 지켜가지고 구원받는다는 목적이 아니고, 유대인들은 철저히 그걸 가지고 이제 지켜가지고 구원받기를 원했지만, Jesus은 그 바리새인들 보고 엄청 욕을 많이 했습니다. Jesus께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독사의 자식들아 그랬어요. 그걸 지켜가지고 이제 갑니다. 그걸 미리 행하면서 네가 죄인임을 알아라는 겁니다. 10가지를 다 지킬 수가 없잖아요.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우리도 그래요. 지금. 우리도, 우리 자신도. 다 1, 2년 잘 했는데 끝에 오면은 탐심을 가지지 말라. 거짓말을 하지 말라. 거짓말 어떻게 하다 보면 거짓말 할 수도 있어요. 탐심이 안 들어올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옵니다. 그걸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개가 필요한 거지. 그렇게 하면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그럼 나는 어떡하지? 난 누구에게로 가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율법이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되게 강조하고 막 두려운 하나님을 강조하면은 교인들이 이 두려워해가지고 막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기 올라가는 것도 이게 막 어려워요. 여기도. 지금도 그렇잖아요. 이게. 그죠? 이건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예요. 이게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야. 그게 어려운 자리 아니에요. 올라가도 괜찮아요. 그죠? 그리고 뭐 예물을 드린다면서 어떤 분들 보면 막 돈을 막 대리인을 막 가져. <laughs> 또 대리인으로 돈을 막 바짝 따라가지고 깨끗하게. 그 정성 들여서 한다는 면에서는 좋으나 그걸 너무 심하면 어떻게 됩니까? 두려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아멘.
Jesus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아멘.
네.
정성과
정성과 그거는 들어가되, 그죠?
아멘.
그렇게 심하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Jesus께서 그런 말씀 하시죠. 마태복음 23장에 보면은 너희들은 십일조를 드리지. 근데 근처에 십일조, <laughs> 근처에 있잖아. 그 뿌리 막는 거죠, 뿌리. 그거 막 실는 거야, 그거야. 실어가지고, 에? 그걸 10분의 1만 딱 드리고. <laughs> 그렇게 하면서 네가 그 외에는 23장 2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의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랬습니다. 의와 인과 신 이랬습니다. 예? 의, 옳을 의, 인은 어질인이죠. 어질인, 그죠? 그러니까 사랑이라요, 사랑. 어질인자, 그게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신, 믿음. 세 가지. 요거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십일조도 하고, 십일조도 해라는 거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Jesus은 십일조도 하고, 그 십일조 하는데 거기에다가, 예? 의와 인과 신도 넣어라. 거기에다가. 그런 말씀입니다. 누가 목사님들 십일조 하지 말라는 분이요. 그거 보니까 유튜브에 뭐 십일조 필요 없다고 하던데, 저는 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십일조 해야 됩니다. Jesus이 여기 십일조 여기 하라고 했으니까. Jesus이 여기다가 십일조 하지 말라고 했으면 하지 말아도 괜찮아요. Jesus께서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분명히 여기 했거든요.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고, 둘 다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해야지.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증.